오늘부터 윤석열 대통령의 미국 국빈 방문이 시작됩니다. 이번 미국 방문은 향후 대한민국의 외교 방향을 결정짓는 방문입니다. 대통령이 미국 방문이 시작되는 시점에 맞추어 정부는 오늘 이십사일부터 수출 절차 간소화 혜택을 적용하는 백색 국가 목록에 일본을 다시 포함시켰습니다. 이십팔일부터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와 이를 도운 벨라루스에 대해 반도체, 자동차, 철강, 화학제품 등 전쟁 무기로 쓰일 가능성이 높은 제품들에 대한 수출을 원칙적으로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무고한 우크라이나 양민을 학살하고 있는 러시아와 대만을 무력으로 침략하려는 중국, 핵으로 한반도를 적화 통일하려는 북한에 맞서 한미일을 중심으로 자유민주주의 진영이 일치 단결해야 하는 정-, 절체절명의 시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빈 방문을 앞두고 중국과 러시아가 막말과 노골적인 협박을 일삼는 것도 한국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반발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의 힘에 의한 현상 변경 반대 발언은 유엔이 일관되게 견지하고 있는 국제 원칙입니다. 백여 년 전 한반도의 운명을 외국 정상들이 카이로나 얄타 회담에서 정했다면 지금은 대한민국이 대만, 우크라이나 등 타국의 운명을 미국 등 민주주의 국가들과 같이 상의하는 입장으로 드라마틱하게 바뀌고 있습니다. 그런데 글로벌 중추 국가로 나가는 것을 막아보려는 중국과 러시아의 압박에 민주당이 가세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중국의 잘못된 태도를 지적하기는커녕 윤석열 대통령이 양국 관계 악화에 기름을 부었다. 대만 문제 불개 원칙을 관철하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정부에 대한 공격이 우선인, 정부에 대한 공격이 우선인 야당이라고 해도 나라의 주권 자체를 위협하는 외국에 대해선 용납하지 않겠다고 해도 모자랄 판에 중국 협박에 맞장구를 치고 있습니다. 침략국 러시아의 어떤 위협에도 국제사회 책임 있는 나라들은 그 누구도 굴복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자위대 군합발 걱정하시기 전에 공당의 대표답게 러시아, 중국 그리고 북한의 군합발에 한반도가 짓밟히지 않겠는지 먼저 걱정하시기를 바랍니다.